요 가격은 4억 안팎을 오가는데 3억 5천에 유찰이 된 거죠. 네. 그래서 가격이 상당히 매력적이 됐습니다. 2.5억. 아, 이거 대전 건데, 대전하면 서구 둔산동이 되게 유명한 편이거든요. 학군. 그러니까 전국에 학군지가 생각보다 이렇게 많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제일 유명한 게 뭐 대치동이나 반포 뭐 이쪽이 제일 유명하고, 그 다음에 목동, 그 다음에 뭐 중계 뭐 이런 데가 유명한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뭐 이렇게 경기도 쪽으로 가면 분당 쪽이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수지 쪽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평촌, 그 다음에 뭐 일산, 네, 뭐 요런 데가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네, 여기 빠졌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뭐 그냥 뭐 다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지방 쪽에는 사실 학군이라고 할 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대전의 둔산동 쪽, 서구 둔산동, 네, 요쪽은 좀 좋은 것 같고, 그다음 대구의 수성구에서 좀 범어동 쪽, 네, 요쪽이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대구의 범어동에서도 경신고, 네, 여기가 짱이죠. 경신고는 뭐 대치동이나 반포동하고 겨뤄도 전혀 밀림이 없어요. 더 놀라운 거는 경신고는 일반고라는 사실, 네, 그게 정말 놀랍죠. 그러니까 솔직히 둔산동이 범어동보다는 못하지만 전국에서 봤을 때 둔산동만한 학군을 가진 데는 별로 없습니다. 둔산동에서 제일 유명한 아파트는 크로바 아파트죠. 크로바 아파트. 크로바 아파트랑 뭐 그렇게 멀지 않아요. 여기 이름이 좀 웃기죠. 샘머리 2단지. 아파트 이름이 샘머리예요. 샘머리. 왜 이름이 그런지는 좀 잘 모르겠어요. 여기 보시면 크로바 아파트, 여기가 제일 유명하거든요. 여기가 제일 유명한 이유는 이쪽에 좀 학원가가 유명합니다. 이쪽에 학원, 이쪽으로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면은 이쪽에 학원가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요쪽에 보면 많이 있죠. 네. 여기 뭐 수학게임 제1학원, 뭐 여기 이사장님하고도 좀 아는데, 하여튼 뭐 되게 유명한 학원 중에 하나고, 여기 메이저 학원 있네요. 뭐 저랑 아무 관련 없는 학원이고, 이쪽에서 제일 유명한 학원 중 학원이 양영학원이 되게 유명합니다. 양영학원. 양영학원도 여기 뭐 크로바 아파트 바로 맞은편에 있죠. 네. 그러니까 여기가 가장 메인 학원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알려드렸던 대로 수학학원 이렇게 치면은 학원가 찾기가 편합니다. 학원이 이쪽에 제일 몰려있는 걸 보면 알 수 있죠. 네.
재검색해봐도 네, 요쪽에가 제일 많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쵸? 네, 이렇게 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시청역에서 오른편 요쪽이 제일 많이 나오고, 그리고 지금 현재 나온 거는 샘머리 2단지 요쪽이에요. 거리는 조금 있죠. 네, 거리는 조금 있어요. 여기가 제일 메인이고 거기에서는 조금 떨어졌지만 뭐 걸어갈 만한 수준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크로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국민주택평형이죠. 네, 34평인데 얘가 지금 2억 5천까지 떨어졌어요. 네, 권리적으로 하자 없습니다. 얘는 2억 5천까지 떨어졌고 지금 가격이 얼마 정도 하나 볼게요. 그러니까 물론 크로바 아파트만큼 좋은 아파트는 아니에요. 네, 근처에 있다는 거지 그 수준이라는 건 아닙니다. 여기도 가격이 좀 상당히 많이 착해진 것 같아요. 3억 8천 정도 되네요. 그쵸? 3억 8천. 현재 시세는 4억 안팎을 계속 좀 오가는 중이에요. 그런데 요 가격은 4억 안팎을 오가는데 3억 5천에 유찰이 된 거죠. 네. 그래서 가격이 상당히 매력적이 됐습니다. 2.5. 제 생각에 2억대는 좀 힘들 것 같고 한 3억대에 좀 거래가 되지 않을까, 이번에 낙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유찰된 지난 유찰가 근처에서, 네, 이거보다 약간 낮거나 약간 높거나 요 근처에서 낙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크로바 아파트는 요 동네 대장 아파트니까 한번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재건축 이야기가 있는데 뭐 언제 될 거는 뭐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네, 지금 단계 같은 것도 잘 모르겠고, 제일 작은 게 84제곱미터가 9억 9천만 원입니다. 가격 차이 많이 나가죠. 같은 평수예요. 샘머리 2단지랑 같은 평수인데 예전 거래가는 훨씬 비싸고 지금 호가 제일 싼 게 9억 9천. 뭐 한 3배 가격이죠. 네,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2.5배에서 3배 정도 가격 차이가 나니까 가격은 차이가 많이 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뭐 지도상으로는 되게 가까워 보이지만 실제로 걸어가면 뭐 근거리에 있는 건 아니에요. 네, 동이 같은 거죠. 동이. 둔산동으로 같긴 한데 물론 걸어간다고 엄청난 거리는 아닌데 그렇다고 뭐 엄청 가까운 것도 아니에요. 여기서 출발했다고 치고 학원가까지 얼마나 걸리나 한번 보겠습니다. 뭐 요쯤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리나 볼게요. 걸어서 올 때 한 20분 정도. 네, 그렇게 가깝진 않죠. 네, 확 가깝진 않아요. 올만은 한데 엄청 가깝진 않다. 네, 그게 한 두세 배 정도 가격 차이를 만들고 있는 거죠. 네, 요쪽보다는 요쪽이 훨씬 인기가 많아요. 뭐 크로바, 목련, 한가람 뭐 요쪽이 인기가 더 많습니다. 그냥 뭐 참고 삼아서 네, 알아두시면 되고, 그리고 게다가 여기는 1층이에요. 1층 104호.
1층인 게 또 되게 단점이죠. 네. 근데 뭐 어린이집 하실 분이나 <laughs> 공부방 하실 분, 네, 이런 분들한테는 1층인 게 더 메리트가 있을 수는 있죠. 네. 1층이라서 현재 이게 뭐 유찰이 될 수밖에 없었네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최저가가 한 4억 정도의 실거래가 찍혔잖아요. 그러면 경매로 한 3억 5천 정도가 적당한 것 같고, 근데 1층이니까 한 3억 정도면 좋은 가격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둔산동의 아파트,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조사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